안녕하세요. 이제 고정 폰트 6박으로 정할 앵두래빗입니다. 허윤하 안녕. 아 진짜 요즘 너무 할 거 많다. 방학이 금방 지나가네. 윤하야, 미안한데 나 홍보 안 받아. 그리고 나도 열심히 노력해서 구독자 많아진 건데 너도 너가 노력해서 성장했으면 좋겠어. 전화번호 교환은 저랑 2년째 정식인 지인이랑도 안 하는데 초면인 유전자님이랑 같이 하기에는 좀. 아, 허윤하, 지금 니 뭐하냐? 내 전화번호도 엄연한 개인정보인데 왜 함부로 알려주고 난리인데. 내가 인터넷에 네 전화번호 올리면 좋나? 지금 나 전화 개 많이 오고 있어. 지금 진심 뭔 생각인 거야? 17살 처먹고 그러는 거야? 진짜 유치해서 돌아버릴 것 같다. 애기도 아니고 그런 걸로 쪼잔하게 전화번호를 뿌리니? 진짜 수준 봐라. 얘가 한국인인 게 나라 망신이다. 내가 네 부탁 다 들어줘야 하는 의무 있어? 홍보는 내가 싫으면 거절하는 거지. 응, 그건 내 알 바 없어. 내가 말했지. 원하면 너도 노력하라고. 어쨌든 전화번호 뿌린 거는 어떻게 보면 범죄니까 내가 이거 고소해도 되지? 신고가 안 되긴 뭐가 안 돼. 너가 잘못을 했다는 것은 벌을 받을 각오는 했다는 거잖아. 잘못했으면 벌 받아야지. 너가 벌금을 내든 감방에 가든 내 알 바 아니야. 유전자님도 잘못하셨잖아요. 제가 전번 알려준다고 전화를 걸어서 저한테 민폐 끼치는 일은 없도록 해야겠죠? 여보, 보고 싶었잖아. 왜 요즘 톡 잘 안 읽어? 나 삐질라 그런다. 아, 그리고 내일 데이트 가자. 시내 가서 코너 지르고 영화관 가실? 뭐야, 이거 몰카지? 김준호 똑바로 말해. 제 말이 사실임? 야, 김준호, 너가 어제만 해도 톡으로 나만 사랑해주고 나만 아껴줄 거라면서 바람 피고 있었네? 나 이제 너 안 좋아하니까 헤어지자. 내 눈앞에서 절대 앞으로 보이지 마. 난 너 때문에 매일매일 해실해실 웃고 좋아했는데.
어? 잠깐만, 버실준? 쟤는 앵두준 김준호인데, 아 설마 조현우 남친도 이름이 김준호라서 바람핀 걸로 오해한 거임? 준호야 미안해. 헤어지자 말 취소야. 준호 화 많이 났나 보네? 그래, 이건 내가 잘못한 게 맞으니까. 준호야, 미안해. 지금 너가 이 상황에서 엄청 빡치는 건 이해 가는데, 욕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. 아니, 준호야, 내가 잘못한 건 맞는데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야? 나를 욕하는 건 이해되는데 우리 부모님은 좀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. 솔직히 조현우가 갑자기 저렇게 말하니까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하잖아. 나도 고의로 그런 것도 아니고 사과도 했어. 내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너무 험한 말은 하지 말라고. 야, 조현우도 불편할 정도의 욕을 너는 아무 생각 없이 툭툭 내뱉고 있네? 시간은 흐르지만 네가 한 말들은 영원히 남는 거야. 그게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준다면 더 그렇고. 이젠 연우한테도 그러니 차라리 헤어지길 잘했네. 이런 놈이랑 내가 얘 속도 모르고 계속 사귄다고 생각하면 소름 돋아. 따끈님 안녕하세요. 뭐가 그렇게 웃기세요? 나이 많아도 버실할 수 있죠. 키즈 유튜버 분들 중에서도 성인분들 되게 많던데 본인만 좋으면 그만 아닙니까? 유치하고 오글거릴 수는 있는데 그걸 또 굳이 버실 유튜버 앞에서 말하는 님도 참 대단하시네요. 왜 이게 한심하죠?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는 행동도 아니고 님들이 꼬우시면 보지 마세요. 싫다면서 굳이 왜 액괴 실시간에 들어와서 채팅을 다시죠? 진심 이해가 안 가네. 내가 그렇게 좋으세요? 많이 챙겨봐 주세요. 아, 웃기세요? 지금 님이 하는 행동이 저는 더 웃긴데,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. 그냥 자기가 좋으면 할 수도 있고, 그걸 유치하게 보는 님 같은 시선이 있으면 또 반면에 좋아하는 분들도 있는 거죠. 자기 취향이랑 다르다고 무시하는 클래스? 역시 인성 폐기물이네.
아니, 쓰라고 올려져 있는 건데 이게 범죄긴 뭐가 범죄예요. 진짜 개웃겨서 죽을 것 같다. 님들의 그 억지 주장 잘 들었고요. 그냥 시비 걸러 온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거에는 타격 안 받아서 타자치는 님들 손가락만 아플 거예요. 어디 한번 계속 그렇게 해봐요. 뭐 달라지는 게 있는가. 그럼 네가 보지 말라니까. 내가 이런 것들이랑 지금 이야기하는 것도 레전드다. 유치원생이랑 유치원 교사가 서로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하는 거냐. 내가 지금 니네한테 기본 에티켓 알려줄 이유는 없는 것 같다. 니네 수준부터 올리고 와. 사칭은 아니고 그냥 닉네임이 겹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실존하는 과일 이름이다 보니까. 근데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? 아니, 제가 뭔 사칭임. 아니, 진짜 억울하다. 님 그러다가 앵두 농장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삽으로 맞아요. 어쨌든 실존하는 과일 이름 가지고 사칭이네 뭐네 하는 것도 웃겨 죽겠네요. 당연히 실제 과일 이름이니까 겹치는 게 당연한 건데 생각이 없으신가? 보면 볼수록 님 진짜 바보 같아요. 싫은데요? 내가 왜 바꿔야 하는데 네가 뭔데? 정 닉네임 변경하고 싶으면 네가 내 계정 해킹해서 바꾸셈. 안 말릴게. 앵두라는 이름에 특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치면 니도 과일 앵두 베꼈으니까 과일 앵두 사칭 아님? 세상에 인구가 70억 명이 넘는데 이름 하나 안 겹치는 게 이상한 거란다. 제발 머리가 있으면 활용을 하면서 살아. 어, 몰라와. 하나도 안 무섭다. 그냥 꿀잼 같아서 웃음 나옴. 어떻게든 쎄 보이려고 아득바득하는 거 안쓰럽다. 아, 진심 코미디 보는 줄 알았다. 이게 개콘보다 더 재밌네. 고작 백이라고 데려오는 것들이 네 팬들임? 뭐 팬 자체가 싫은 건 아닌데 네 팬들이랑 니랑 수준이 똑같아서 물타기 우르르 해놓고 좀 멋졌다라고 스스로 생각할 것을 생각하면 한숨만 나온다. 그래 뭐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있지? 끼리끼리 네 팬이랑 니끼리 놀아.
이게 싸불이라고? 싸불이 뭔지는 알고 그런 말을 쓰는 건가? 지금 싸불하는 사람이 누군데 너가 싸불하는 거겠지. 나 사칭으로 몰아가려고 네 백들 데리고 오고 그 백들이랑 너랑 같이 나 갈구는데 그건 왜 싸불 아님? 네가 해명해보셈. 네가 입 털어봐. 네 말빨 얼마나 되는지 보자 한번. 저 자식이 먼저 까불랑 거렸으니까요. 왜 커피님도 한번 제대로 갈궈볼까요? 님도 팩트폭력 당하기 싫으면 조용히 하세요. 저 앵두님 팬들한테 말해주는 건데 팬은 단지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 변호사처럼 그 사람을 마냥 감싸주고 쉴드 쳐주는 사람이 아니에요. 이성적 판단할 줄 모르시나?